안녕하세요. 한국복지대학교 재학생 여러분. 월요일의 방송 주제는 청춘입니다. 여러분들은 청춘하면 떠오르는 시절이 있나요? 저는 고등학교가 가장 많이 생각이 나는데요. 그때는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가 대부분이었지만 친구들과 함께 공부하고 놀았던 순간들이 가장 즐겁고 아직도 잊을 수 없는 시절이었던 것 같네요. 그래도 저보다는 고등학교를 갓 졸업하시고 오신 21학번 분들이 더욱 고등학교 시절을 많이 그리울 것 같네요. 아참, 이번 주 토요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바로바로 5월 15일 스승의 날인데요. 이번 기회에 친구들과 함께 선생님을 뵈러 가거나 선생님께 어떤 선물을 드릴지 고민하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스승의 날 선물을 몇 가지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추천해드리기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오실게요. 첫 번째 추천 선물은 바로 차와 커피입니다. 캡슐 커피, 원두 커피, 더치 커피 등 다양한 종류의 커피들이 있는데요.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예쁘게 패키지된 상품들도 많으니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고, 선생님들의 경우 목을 많이 쓰다 보니 목에 좋은 차들도 스승의 날 선물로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도라지차나 생강차, 모과차 등 종류도 다양한데 차 말고도 청으로 된 수제청들이 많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두 번째 추천 선물은 디퓨저나 캔들입니다. 선생님의 경우 학교 책상에 간단하게 두거나 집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디에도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카네이션이 꽂혀있는 디퓨저나 카네이션 모양으로 만든 향초들도 다양하니 참고하시면 센스 있는 스승의 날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추천 선물은 body care입니다. Body care 제품은 천연 비누부터 시작해서 바디워시, 바디로션, 바디미스트, 핸드크림까지 종류가 다양한데요. 세트로 구성된 제품들도 많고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가성비로 좋은 선물인 것 같습니다. 또한 카네이션 모양으로 된 천연 비누나 카네이션 장식이 있는 것들도 많으니 참고하시고 구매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네 번째 추천 선물은 달달한 디저트류입니다. 선생님들끼리 모여 도란도란 얘기하면서 먹기도 좋고 학생들에게 나눠줄 수도 있기 때문에 괜찮은 선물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마카롱이나 케이크, 빵 등 다양한 디저트의 제품들도 많으니 참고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총 4가지의 스승의 날 선물을 추천해드렸는데요. 다들 도움이 되셨나요? 이러한 선물들도 좋지만 여러분의 감사한 마음을 편지로 담아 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방송을 종료하기 전에 말씀드릴 것이 있는데요. 저희 방송부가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특별 이벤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5월 14일 금요일 6시까지 부모님께 효도하시는 모습을 사진이나 영상을 담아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복지대 방송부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사진이나 영상을 보내실 때는 과, 학번, 이름을 같이 보내주시면 되고 자세한 내용은 인스타그램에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이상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